숨바꼭질 같네. 찾으면 어떻게 할래?
저기요.
제가 데려다 줄게요. 윤새림, 차 놓고 왔잖아. 어차피 술 마셔서 운전 못해요. 그냥 택시 타고 가면 돼요. 현부씨 회사 근처라서 저랑 많이 차이도 안 나요. 그래도 팀장님이 <laughs> 괜찮아요. 팀원 챙기는 일 해보고 싶었어요. 음, 이게 아닌데. <laughs> 윤 팀장님에게까지 신세 끼치고 싶지 않았지만 윤 팀장님 사장님보다 키 크네. 모든 등장인물보다 키가 커요. 호열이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나와요. 그 거의 같은 키라고. 호열이가 직접 얘기해요. 나랑 사장님이랑 키 비슷하다고. 그럼 잘 부탁드려요. 물론 사장님은 부정하겠죠. 자기가 더 크다 그러겠죠. 그럼 호열이는 자기가 더 크다, 크다 그러겠죠. 이, 이런 거 엄청 민감하거든요. 키 얘기에. 어. 내가 더 커! 막 이러면서 키 비슷한 애들끼리 그 학교에서 그 라이벌의식 장난 아니에요. 어, 여학교에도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네. 여학생들 사이에서도. 아무튼 남학생들은 장난 아니에요. 맨날 맨날 그래갖고 키 재고 주변에서 봐주고, 야 네가 더 큰 것 같은데? 아니야 쟤가 더 커! 막 이러고 난리 나죠. 키 비슷한 애들이 있으면 라이벌의식 생겨가지고. 근데 그, 그렇게 하면 또 둘이 친해져요. 저는 항상 쭈구리로 있죠. 키 얘기할 때는. 키 얘기하지 마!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또 아무 말이야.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대체. 네, 안전하게. 음. 왜 다들 그렇게 쉽게 보내는 건데. 어, 저 혼자 택시 혼자 택시 타고 가고 싶었는데. 결국 윤 팀장님과 함께 택시에 오르고 말았다.
어.
현부씨, 괜찮아요? 네, 저 진짜로 괜찮은데. 괜히 팀장님 불편하시게. 아. 현부씨는 술 취하면 발음이 뭉개지는 거 알아요? 저 발음 아주 또렷합니다. 그리고 발음 또렷한 척 하려고 끊어 말하는 거 알아요? 음, 그리고 자꾸 다른 데 보는 거 알아요? <laughs> 파브르 앞에 메뚜기가 된 기분인데. 예. 관찰 일기라도 되는 듯 내 주사를 줄줄 읊자 좀 부끄러워졌다. 다른 술버릇도 있어요. 으붑니다. 으붑니다. 으붑니다는 이딴 소리예요? 대학교 때는 술 먹으면 막 달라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. 달리기요? 뜬금없이? 그냥 술 먹으면 기분 좋으니까. 좋은데 뛰면 더 좋으니까. <laughs> 왜 뛰어? 아이고, 그랬어요. 그리고 윤 팀장님은 혼자 웃더니 머리카락 스스럼없이 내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주었다.
귀여워.
아, 진짜.
죽겠어요, 아주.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머리를 쓰다듬어서 가까워. 택시 뒷좌석에 앉은 두 사람의 거리가 지나치게 좁아져 버렸다. 카이스님 안녕하세요. 너무 가깝습니다. 싫어? 굳이 말하자면 싫진 않아. 하지만 이런 걸 사실대로 말할 수 있을 리가 없었다. 싫으면 사과할게요. 잘 모르겠어요. 싫지는 않다는 뜻이네요.
음,
그럴지도. 유두, 유유부단한 대답에도 윤 팀장님은 웃는다. 기분 좋아 보이는 얼굴이 아까보다 먼 곳에 위치했다. 후, 긴장했어요. 내가 멀어지니까 갑자기 숨을 쉬네. 갑자기 있는데 숨, 쉬, 숨 쉬면 술 냄새 나니까요. 나도 나는데 술 냄새. 안 나요, 팀장님은. 공기 냄새도 나지 않나? 아니요, 비누 냄새 남. 비누 냄새 나는 남자는 어때? 음, 조, <laughs> 조시라고 하면 안 되지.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. 어, 너무 안 좋은 데서 끝났어요. 음, 조, 어? 갑자기 택시가 급브레이크를 밟았다.
어,
괜찮아요. 죄송합니다. 아, 저 앞차가 갑자기 끼어들기를. 왜? 헐, 속 안 좋은 거야? 현부씨, 혀 깨물었어요? 갑작스러운 브레이크에 속이 뒤집어지기 일보 직전이었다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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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릴. 기사님, 죄송한데 여기서 내릴게요. 내 상태를 본 윤 팀장님이 바로 차를 세웠고. 어, 죄송. 더 있다간 큰일이 날 것 같아 무조건 앞으로 뛰었다. 아, 죽겠다. 속이 울렁거려서 일단 뛰쳐나오긴 했는데, 아, 여긴 또 어디야? 뒷골목인데요? 어두운. 도대체 여기가 어딘지 알 수가 없었다. 토하지 않은 건 다행인데 이 나이에 미아라니. 왜? <laughs> 가로등이 드문드문 찾은 주택가는 여기가 어디인지 구분이 가지 않았다. 하, 힘들어. 윤 팀장님, 여보세요.
어디에요?
죄송해요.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
토했어요?
아, 아니요. 뛰다 보니까 오히려 나아져서 그냥 일자로 계속 또, 쭉 뛰었어요.
하, 다행이네. 토하면 속쓰린데.
다정하다.
어, 지금 어딘지 알아요?
주택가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.
취하면 뛴다더니 주사가 아직 남아있네.
그니까. 그래서, 그래서 뛰었구나. 아니, 취해서 그런 게 아니라.
그리고 취하면 말 엄청 늘어지는 건 알아요?
팀장님은 반말이랑 존댓말이랑 섞는 거 알아요?
일부러 하는 건데? 여자들이 반전대 좋아한다던데. 아니야?
헐. 난 남자라서 모르겠어요. 우와, 진짜 엄청 여우야.
<laughs> 뭐 어쨌든 혹시 편의점 지나쳤어요?
네, 어떻게 하셨어요?
진짜 일자로 뛰었나 보네.
오, 제가 일자로 튄 건 어떻게 하셨어요?
전에 말해줬거든요. 그리고 애기들은 원래 직진만 하거든.
애기들은 원래 직진만 해. 저 애기 아닌데요. 또 애기래.
애기 같은데? 지금은.
아니거든요.
숨바꼭질하는 애 같잖아.
아니거든요. 숨바꼭질요.
응, 숨바꼭질. 잘 숨어 있어요?
전 전화 끊어요. 원래는 이러면. 애 취급하면. 기분이 나쁘거든요. 그리고 턱을 이렇게 내밀죠. <laughs> 후후, 못 찾으실걸요?
찾으면 어쩔 건데요?
아, 소원빵? 소원빵은 뭐야?
그렇게 쉽게 소원 걸어도 돼요?
대학교 때는 내기할 때 소원 같은 거 많이 걸었으니까요.
소원으로 뭐 걸었는데요?
음, 아이스크림?
아, 난 아이스크림처럼 시시한 건 싫은데. 그런 건 사 먹으면 되잖아.
오, 말투 약간 사장님 같아요.
아, 사장님보다는 내가 낫지 않아?
와, 웃겠다.
아닌데? 사실을 말했는데?
윤 팀장님 술 취하니까 재밌네요. 약간 취했어. 윤 팀장도.
나 안 취했어. 취한 건 너지.
저도 다 깼는데요.
아닌데, 완전 취해 있는데?
아닌데! 완전 다 깼는데!
어, 이제 말도 놓네.
깨, 깼는데요. 자기도 말 놨으면서 어이없네.
그럼 내가 너 찾으면 소원 들어주는 거예요?
좋아요. 대신에 십 분 안에 못 찾으면 제가 이기는 거예요.
그래요. 어차피 난 질일 없거든요.
여자 화장실에 들어가. 자신만만하시네요.
술 취한 사람 상대로 이기는 건 쉽죠.
안 취했다니까요.
완전 취했어. 발음도 막 늘어지고 얼굴도 엄청 빨갛고.
뭐야, 팀장님도 얼굴 엄청 빨갰거든요.
내가? 나 얼굴 빨개?
바로 앞에 있네. 네, 엄청요. 진짜 무슨 라면 꾸물색이야.
아이, <laughs> 그건 심했다. 나보다 네가 훨씬 빨갰어.
아닌데요. 저 완전 하얀데요. 백지장인데요.
아닌데, 완전 빨간데?
으악! 깜놀. 헉. 갑자기 유, 윤 팀장님 얼굴이 눈앞에 나타나서 놀랐잖아요. 아이고, 놀랐어요. 아우, 진짜, 아우. 미안해요, 미안. 애 달래듯이 윤 팀장님이 내 옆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. 이런데 앉으면 안 되는데. 왜요? 쪼그리고 앉으면 다리 저리잖아. 옷도 더러워지고.
괜찮아요. 어차피 집에 가면서 한번 넘어질걸요. 술 마시면 자주 넘어져. 원래도 잘 넘어져요. <laughs> 뭐야. 그럼 내가 안 넘어지게 집에 데려다 줄까? 아니요. 왜요? 아무한테나 집에 데려달라, 데려다 달라고 안 하지요.
음,
내가 아무나야? 음, 팀장님이 아무나 아니죠. 그럼 난 뭐예요? 팀장님이요. 그냥 그거야. 윤 팀장님이 바싹 앞으로 다가왔다. 그냥 팀장님이 끝. 음, 조, 좋은 팀장님?
음,
그것뿐이구나. 싫으세요? 응, 싫어. 왜 싫으세요? 눈치가 없어? 저 눈치 빠른데 안 빨라.
음,
아닌 것 같은데. 없는 척 하는 거죠, 사실. 욱해서 사실대로 대답한 게 실수였다. 왜? 팀장님은 좋고 목소리도 좋고 키도 크고 손도 크고 가디건도 잘 어울리고 <laughs> 다정하고 같이 있으면 좋아. 좋지만 안 돼요. 살짝 윤 팀장님을 바라보았다. 팀장님 얼굴 빨간색 맞잖아요. 현부 씨가 지금 그런 말 하니까 빨개지죠. 안 된다고 해서요. 좋지만이라고 해서요. 오, 스무스하게 넘기는 거 봐. 안 돼요라고 해도. 그렇구나. 그래서 좋은데 왜 안 되는 건데? 사장님이 사내 연애하지 말라 그래서요. 어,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죠. 팀장님한테. 구워 삶을 것 같죠. 현부 씨는 말을 잘 듣는구나. 착하네. 착하게 살면 보상받는다고 했거든요. 글쎄, 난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뭐 착해서 상은 못 받아도 나쁘, 나쁘게 굴면 벌은 꼭 받거든요. 맞아 맞아. 벌 받기 싫어서 착하게 사는 거죠. 난 나쁘게 살았는데 벌 안 받는데 몰아서 받을 거예요.
어,
정말로. 나쁘지 진짜로 많이 했어요? 많이 했지. 많이 하고 있고. 헉, 다정한데 정이 없는 거? 무슨 뜻이야? 잘 챙겨, 잘 챙겨주고 다정한 사람처럼 구는데 사실은 아무한테도 관심 없잖아요. 내가 그런가? 팀장님은 누구든지 똑같이 대하잖아요. 다 잘 지내는 것처럼 아무, 아무하고도 깊이 안 지내잖아요. 비비님 안녕하세요. 이렇게 자기 관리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.
음,
눈치 빠른 거 맞네. 인정할게. 아, 경험 없어서 죄송해요. 실컷 말해놓고 나니 그제서야 후회가 밀려 들어왔다. 경우 없는 건 아니었어요. 외롭지 않아요? 괜찮아. 나는 어른이니까. 그런 게 어른이면 너무 쓸쓸해.
그래서 사장님이 하지 말래서 사내연애 안 하려고. 안 할 수 있으면 좋죠. 안 할 건 아닌가 보구나. 많이 좋으면 해야지. 뭐 어떡해요. 맞는 말이야.
있잖아.
난 많이 좋아. 헉, 네? 난 많이 좋다고. 너. 왜요? 넌 밝고 열심히 하고 재밌고 착하고 예뻐서. 어우, 설명 잘하네요. 그럼 예쁘고 열심히 시, 하는 신입 보면 다 좋아하겠네요. 뭐. 생각보다 덜 낭만적인 대답에 좀 까칠한 대답이 나갔다. 그럴리가. 흥.
음,
뭐야, 의심하는 거야? 팀장님은 어쩐지 믿음이 안 가요. 맞아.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아. 왜? 다른 사람한테 똑같이 대해서? 나 너한테는 똑같이 안 대했는데. 그건 알아요. 아는데 그래도 너무 이성적이야.
있잖아.
안 이성적이면 좋아해 줄 거야? 지금도 호감은 있어요. 호감 말고 좋아해줘. 진짜 솔직해서 마음에 들어요. 등장인물들이 하나같이. 어. 솔직하게 할 말 다 하잖아. 호감 있다고 그냥. 안 돼요. 사내 연애하면 안 되니까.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 사람에게 관심이 가겠다. 아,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구나. 이 사람을 좋아하면 큰일 나겠구나. 팀장님 좋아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. 아까 소원 들어주기로 했지. 사귀자는 소원은 안 들어줄 거예요. <laughs> 철벽 봐. 중학생도 아니고 그런 건 안 빌어. 아, 얼굴 빨개졌다. 술 취해서 그런 건데요. 소원이나 빨리 말하시죠. 눈 감아. 눈 감는 다음이 소원이겠죠. 아니, 눈 감는 것만 소원이야. 왜? 그래야 네가 싫으면 피하지. 나 참. 분명히 제멋대로인데 분명히 다정하다. 윤새림 진짜 이상해. 올. 하지만 가장 이상한 건 헐. 나오네요. 잠깐만. 왜 옷이 저걸로 입혀져 있어? 이거 입어, 이거 입혀져 있어야 되는데. 아무튼 일러스트. 저. 아, 이래서 가디건을 나한테 입혔다는 얘기구나. 와, 대박. 지금 나 같은데. 다 있는 손이 크다. 혀를, <gasps> 혀를 섞을수록 나는 숨이 찬데. 윤 팀장님은 숨도 차지 않은가 보다. 헐. 세상에. 아니, 왜 이렇게 수-, 수위가 높아? 어? 등급 파괴인가요? 나한테는 술 냄새가 나는데 윤 팀장님에겐 바깥의 찬 공기 냄새가 난다.
짜증나게 비누 냄새까지 나. 비누 냄새, 무슨 비누 냄새에 대한 그게 있나요? 주인공이? 약간? 너무 취향저격이었나봐, 비누 냄새가. 외투를 꼭 잡고 있으니 옷 사이 스며있는 비누 냄새가 난다. 음, 억울해서 살짝 도망가려는데 아직 숨이 차지도 술 냄새가 나지도 않는 목소리가 좋고 비누 냄새 나고 무척 다정한 위험한 사람이 놔주질 않는다. 큰일이다. 정말이지. 큰일이 아닐 수 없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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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스 잘하네요. 넌 좀 급하다. 뭐래? 이젠 때리네, 막. 몰라요. 그래서 어때? 사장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싶어졌어. 한 번 더 하면 알 것 같, 한 번 더 하면 알 것 같아요. <laughs> 뻔뻔. 진짜? 농담.
음,
아쉽네. 난 두 번 더 더 할 수 있는데. 완전 여우야. 그럼 넌 새끼 여우해.
음,
어쨌든 아직 애매하다는 거네요. 음, 그럼 일단 내가 데려다 줄게. 아니요, 택시 타고 갈래요. 그럼 내가 내일 데리러 가는 건? 저 계속 밀어낼 건데요. 큰일 날까봐.
음.
키스했는데 큰일은 이미 났지, 뭐. <laughs> 싫은 거 아니면 너는 계속 밀어내. 나는 계속 들이댈게. 소문나는 것도 안 무서워요? 소문낼 거야? 난 소문낼 생각 없는데. 왜? 팀장 자리 무서, 위험할까봐? 너 상, 상처 받을까봐지, 바보야. 어, 윤세림 이상해. 이제 알았어. 어, 진짜, 진짜 돌직구 확 던지네요. 등장인물들끼리. 갈래요. 조심해서 가. 웃지 마요. 정들까봐. 알면 웃지 마요. 겁나 느글느글해, 아주. 어? 능글능글하구만, 아주. <laughs> 밀어낸다고 얘기해도 이렇게 능글거리기 쉽지 않은데 말이죠. 예. 이미 마음을 꿰뚫고 있는 거죠. 좋아한다는 거. 어차피 나 좋아하는데 뭔 상관, 뭐, 저 말만 저렇게 하는 거지. 그렇게 생각하나 봐. 어? <laughs> 이미 들었거든, 바보야. 너 진짜 귀여운 거 알아? 아니거든요. 제발 좀 하지 마요. 현냥이 아니야, 이거, 이분. 윤세림 이거. <laughs> 알아요. 알아요래. 뻔뻔해. 아, 진짜. 여우. 곰보단 여우가 낫지. 안 그래? 윤 팀장님은 그대로 혼자 웃고는. 내일 데리러 갈게. 아, 네. 내가 택시를 탈 때까지 계속 거기 서 있었다. 하. 윤세림 현양이설. <laughs>